반갑습니다. 매일 성악을 하는 오십오 세 아저씨입니다. 왜 성악을 하는가에 대해 궁금증을 가지실 거라고 예상이 갑니다. 지금부터 저의 이야기에 귀를 기울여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시월의 그날은 쌀쌀한 가을바람이 불어서 활동하기도 아주 좋은 선선한 날씨라고 어머니께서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날은 제가 태어난 날이었습니다. 평범하고 조용한 그 동네에 제가 보물처럼 찾아온 셈이었죠. 그날은 온 동네에 있는 사람들이 축제를 열었다고 합니다. 저의 아주 큰 울음소리를 들으시고는 동네 분들이 그놈 울음소리 한번 아주 듣기 좋구나 라는 말씀을 거의 다 하셨고, 그렇게 저는 조용하고 좋은 동네에서 자라왔습니다. 항상 뉴스에서 납치 사건, 살인 사건이나 성폭행 등 눈살이 찌푸려질 정도의 사건들이 나오면 항상 그것을 보면서 우리 동네는 정말 살기 좋고 오히려 뉴스에 나오는 동네가 다른 세계의 나라인 것처럼 느껴질 정도였습니다. 그렇게 초등학교라는 새로운 사회에 들어가서 새로운 친구들과 선생님과 함께 공부라는 새로운 문화를 접하기 시작하였습니다. 지금까지 저의 이야기를 들으셨을 때 무엇인가 조금 허전하지 않으셨나 싶습니다. 바로 아빠라는 존재가 없어서 그러셨을 걸로 예상이 됩니다. 저는 초등학교에 들어가기 전 모든 아이들이 다 아빠라는 존재가 원래 없는 것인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더 많은 아이들을 만나면 만날수록 아이들은 가족의 이야기를 서로 이야기할 때 한 친구가 저에게 이런 말을 했습니다. 넌 아빠가 없어? 왜 엄마 얘기만 그렇게 하는 거야? 라고 그냥 단지 순수하게 질문만 한 친구에게 뭐가 그리 화가 나서 입술이 터질 정도로 때렸나 싶습니다. 그러한 일이 있고 나서 저는 엄마에게 가서 물었습니다. 엄마, 나 왜 아빠가 없어? 라는 질문에 엄마는 저에게 너가 나중에 좀 더 크면 내가 알려줄게. 지금은 너무 어려. 라는 조금은 답답하게 답변을 주셨습니다. 그러자 저는 그 자리에서 울어버렸습니다. 애들이 나 아빠 왜 없냐고 막 물어보는데 엄마가 무슨 이유인지 알려라도 줘야 내가 무슨 일인지 애들한테 이야기라도 하지. 나도 창피하단 말이야. 라고 말을 하자 어머니는 애들이 왜 아빠 없냐고 물어보면 우리 아빠는 돈 벌러 외국으로 나갔다고 얘기해.
이 이야기를 들은 저는 그 뒤로 계속 친구들에게 엄마가 시키는 대로 이야기를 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어머니의 말씀을 사실대로 믿지 않았습니다. 거짓말인 것을 어린 그 나이에 어느 정도 알고는 있었으니까요. 그렇게 초등학교를 졸업하고 중학교에 입학을 하자마자 저는 어머니께 아버지에 관한 질문을 했습니다. 엄마, 나 이제 나이 좀 먹었으니까 아빠 왜 없는지, 지금 어디에 있는지, 아니다, 살아있기는 한 건지 좀 알려주면 안 돼? 이 말을 들은 어머니는 너가 고등학교 졸업하면 알려줄게 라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정말 많이 궁금했지만 좋은 이야기인 것 같진 않다는 느낌을 받아서 어머니의 말씀대로 고등학교를 졸업할 때까지 기다려야겠다고 다짐을 했습니다. 그렇게 평범하게 공부를 하고 친구들과 재미있는 중학교 생활을 마치고 졸업식을 앞두고 있던 날 친구들끼리 모여서 너네는 내일 졸업식에 누구 오시냐 라는 이야기가 나왔고 저는 당당하게 난 엄마만 오기로 했어. 너네는? 이라는 질문에 친구들은 아버지는 뭐 하시고 어머니만 오냐? 라고 저에게 되물었고 저는 초등학생 때 했던 것처럼 아, 아빠는 일 때문에 바쁘셔서 지금 이 지역에 안 계셔 라는 말을 했더니 친구들 중 한 명이 갑자기 이 지역에 없는 게 아니라 이 세상에 없는 거 아니야? 라며 저를 비웃었습니다. 세상 그 어떤 욕이 저를 향해 날라와도 참을 수 있었지만 장난이든 욕이든 제 기분을 상하게 하는 말을 듣고는 정말 가만히 있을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결국 서러움이 폭발하였고 있는 힘껏 그 친구의 뺨을 주먹으로 내려쳤습니다. 너 지금 나한테 했던 말 다시 지껄여봐. 뭐라고 그런 거냐? 지금 아빠가 뭐? 어쩌고 어째? 너가 그럼 나한테 아빠는 졸업식에 왜 안 오냐는 질문에 내가 나 아빠 없어서 안 온다는 말을 하길 원했던 거야? 지금 너 맞으려고 일부러 작정한 거 맞지? 제가 그 친구를 때릴 때 주위 친구들은 저를 말리지 않았습니다. 그 친구가 충분히 맞을 짓을 했다고 생각했기 때문일까요? 결국 선생님이 오셔서 저를 말리셨고 그 결과 선생님께서 저희 어머니에게 이 사실을 알렸습니다. 지금까지 저에게 혼내신 적이 없던 어머니가 화를 내시는 것을 그날 처음 봤어서 몇 년이 지난 지금도 어머니의 말투와 목소리가 아직도 생생하게 기억이 납니다. 그래, 그 아이가 그런 식으로 이야기한 것은 정말 못된 행동이긴 해. 그렇다고 그래서 너가 때리는 행동은 더 나쁜 행동인 걸 알고 있기는 하니?
어머니의 말씀에 저는 아무런 대꾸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다가 갑자기 왜 내가 혼나고 있어야 되는지 그 나이에는 도무지 이해가 가지 않았고 이해를 하고 싶지도 않았던 것 같습니다. 결국 화가 너무 나버렸고, 그래서 대체 나는 아빠가 없는 이유가 뭔데? 아니, 그리고 아빠가 죽었든 살았든 내 가족 욕하는데 어느 누가 가만히 있어? 우리 아빠가 욕먹을 짓을 하고 다니기라도 한 거야? 그리고 엄마는 내가 자식으로서 아빠가 어디 있는지 궁금해하는 게 당연한 거 아니냐고. 말 좀 해봐. 맨날 무슨 내가 나이가 어리다 고등학교 졸업하면 알려주겠다는 게 무슨 소용이고 무슨 상관이 있는데. 어차피 그때 알게 되나 지금 알게 되나 별다를 거 없는 거고. 엄마가 혹시 내가 아빠의 이야기를 듣고 충격받을까봐 걱정되어서 말을 안 하는지 모르겠는데 나는 지금 엄마의 태도가 더 충격적이야. 그러니까 얼른 말해줘. 사실 저는 이날 어머니에게 처음 대들었던 날이고 마음에도 없는 막말을 퍼부으며 제가 말하고도 후회를 한 그런 날이었습니다. 제가 이렇게 막말을 하고 나서 한참 동안 어머니는 말씀이 없으셨고 미안하다라는 말씀을 남기시고 집을 나가셨습니다. 제가 하루 종일 몇백 번 아버지의 행방에 대해서 물어봐도 대답을 해주지 않던 어머니가 그저 미웠습니다. 말씀을 해주시지 않자 그 비밀이 도대체 무엇인지 날이 가면 갈수록 더 궁금해졌고 결국 어머니에게 자식으로서 해서는 안 될 행동을 하고 말았습니다. 그날 그렇게 어머니가 집 밖으로 나가셨고 다시 집으로 들어오실 때까지 자지 않고 현관문에 서 있었습니다. 현관문에 있은 지 다섯 시간 정도 지났을까? 드디어 들어오셨습니다. 진짜로 나한테 말씀 안 해주실 거예요? 대체 어떤 일이 있길래 하나뿐인 자식인 나한테까지 이렇게 말을 안 하는 거냐고. 심지어 어린 나이에 내가 무슨 잘못을 했길래 아빠가 외국에 있다는 거짓말까지 시킨 건데, 나 엄마가 지금 이 자리에서 당장 얘기 안 해주면 나 이대로 죽어버릴 거야. 내가 진짜로 죽기 원하지 않는다면 당장 얘기해줘. 어머니는 저의 행동을 보고 충격을 먹으셨지만 그제서야 저의 방법이 통한 것 같았습니다. 그렇게 어머니와 저는 식탁에 마주보고 앉았고 그 밤에 어머니와 진지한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지금부터 내가 하는 이야기 듣고 충격 먹지 않을 자신 있는 거지? 마음의 준비는 한 거지? 라는 질문을 저에게 다섯 번이나 되물으셨고 저도 그에 맞춰 다섯 번 대답을 했습니다. 너는 우리 동네에 좋은 사람들만 있다고 생각하지? 다들 인심 좋고 밝고 긍정적이라고 다 생각하는 거지.
아빠에 대해서 물어봤는데 어머니께서는 갑자기 우리 마을 사람들에 대해 물으시니 이게 도대체 뭔 말인가 싶었습니다. 아니 엄마, 나는 지금 아빠 이야기에 대해 물어보는 건데 대체 왜 우리 동네 사람들 이야기를 갑자기 하는 거야? 저의 말을 들은 어머니는 무시를 하시고 하시던 말씀을 이어나갔습니다. 너가 태어나기 전에는 아주 시끄럽고 난폭한 그런 동네였어. 너가 상상하기 힘들겠지만 여기 납치 사건도 살인 사건도 폭행 사건 등 안 좋은 사건이란 사건은 다 일어났던 곳이야. 그래서 이사 온 지 이 주도 안 되어서 다른 곳을 찾아서 나간 사람들 완전 많아. 무슨 사건만 일어났다고 하면 어린아이, 어르신 할 것들 없이 그냥 무슨 사건에 휘말리고 난리도 아니었어. 매일매일이 시끄러웠고 경찰이 왔다 갔다 거려서 어수선하고 낮보다 새벽에는 더했어. 그래서 잠도 제대로 못 잤지. 너가 그리 궁금했던 아빠는 공장에 다니는 평범한 사람이었지만 항상 집에만 오면 노래 부르는 것을 좋아해서 성악가처럼 노래도 배워서 근사하게 부르고 흥도 많았어. 그런데 사건이 끊이질 않는 이 동네랑 무슨 관련이 있나 엄마가 지금 하는 소리가 무슨 소린가 할 거야. 경찰관들에게 끌려간 사람들 중 너네 아빠도 있었어. 이 말을 듣고 저는 그럼 우리 아빠가 범죄자라는 소리인가 싶었고 어머니께 되물었습니다. 엄마, 그럼 우리 아빠가 범죄자라는 소리야? 아, 뭔 말이야? 그러자 어머니께서 차라리 너네 아빠가 범인이었으면 난 억울하지도 않아 라는 말씀을 하셨고 더 이해가 안 갔습니다. 그러면 도대체 지금 엄마가 나한테 하는 말은 아빠가 범인도 아닌데 경찰한테 끌려갔다는 소리잖아. 알아듣게 좀 설명해봐. 어머니께서 저에게 다시 설명을 해주셨습니다. 그러니까 너 아빠가 범죄자도 아닌데 끌려갔어. 살인사건의 가해자로. 그런데 중요한 것은 제대로 나온 증거도 없었고 심지어 범죄가 일어난 예상 시간에 너네 아빠는 회식하고 있던 중이었어. 그런데 대체 왜 끌려갔는지 궁금하지 않아? 범행 현장 주위에서 아빠가 지나가는 걸 어떤 사람이 봐서 증언을 했어. 그런데 그 사람의 증언보다 회식을 같이 한 사람들이 같이 술 먹었다고 말만 해주면 되는 일이었는데 무슨 이유 때문인지 같이 회식을 한 사람들이 입을 다 닫더라고.
그 사람들 찾아가서 제발 증언 좀 해달라고 무릎도 꿇어보고 소리도 쳐보고 울어도 봤는데 그 사람들은 돈을 받아먹은 건지 진짜 그냥 집으로 돌아가라는 소리만 했어. 그래서 내가 그렇게 몇 달을 찾아가서 사정사정을 했지만 소용이 없었고 결국 너네 아빠는 교도소에 들어가고 말았어. 교도소에 들어가서 엄마랑 면회를 잠깐 했는데 자기는 아니라고 펑펑 울더라. 너네 아빠 그렇게 쉽게 우는 사람 아니야. 그런데 그렇게까지 울은 게 아직도 생각하면 너무 화가 난다. 근데 또 웃긴 건 재판을 받는데 너네 아빠가 자기가 그랬다고 이야기를 하더라. 너는 또 이게 무슨 소린가 하겠지만 재판에서 판결 나오고 교도소에서 몇 달 살지도 못하고 갑자기 너네 아빠가 죽었다는 연락을 받았어. 그 교도소에 같이 수감 중이던 다른 사람이 나중에 나왔을 때 엄마한테 와서 이야기해 주더라고. 당신 남편 경찰들한테 맞아서 죽은 거라고. 그 얘기를 듣는데 생전 태어나서 처음 겪어보는 감정이었어. 경찰들한테 화도 났는데 가진 거라고는 아무것도 없는 내가 힘이 있는 경찰들에게 덤벼서 뭐하나 싶은 그런 허탈감도 들고 그래서 몇 날 며칠을 울면서 살아왔어. 나중에 신문에서 내 남편 누명 씌워서 범죄자 만들어 놓고는 정작 그 경찰들은 진급을 했더라고. 그 신문을 보고 더 우울해지더라. 내가 인생에 무슨 죄를 지었길래 이러한 일을 겪은 것인지. 그렇게 우울한 날들 보내다가 중간에 갑자기 너를 임신을 하게 된 거야. 내 옆에는 남편이 없으니까 자식이라도 잘 키우자라는 생각으로 너 지금까지 열심히 키운 거야. 솔직히 돈만 아니었으면 너네 아빠 지금쯤 완전 잘 나가는 성악가지 않았을까 싶어. 에휴, 지금 와서 그 사람도 없는데 무슨 이런 이야기를 하냐. 엄마가 미안해. 괜히 쓸데없이 감춰서 이제야 좀 궁금증이 풀려? 저의 궁금증은 풀렸지만 엄마의 목소리가 제가 생전 들어본 적 없는 목소리였습니다. 그때만 생각하면 되게 분하셨던 것 같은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런 느낌을 받음과 동시에 어머니께 죄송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나의 궁금증은 풀렸지만 오히려 어머니의 좋지 않은 기억을 꺼내게 만들었기 때문입니다.
엄마, 안 좋은 기억을 꺼내게 해서 미안해요. 나는 그저 아빠가 어디 있는지 그냥 단지 궁금하기만 했고 엄마의 기분을 안 좋게 만들려는 의도는 절대 아니었다는 것만 알아줬으면 좋겠어. 그리고 나에게 솔직하게 다 얘기해줘서 고마워. 저는 처음으로 나의 아버지에 대한 진실된 이야기를 들었고 혼자 그 일을 견뎌온 어머니가 신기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나는 한 번도 본 적 없는 아빠지만 어머니께 아빠란 사랑하는 사람이 있다가 없어지는 것이니까 그 허전함을 겪어보지 않고는 아무도 느낄 수 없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물론 돈으로 엄마를 호강시켜 드리는 것도 좋지만 어머니에게 조금이나마 아빠의 기억을 떠올리게 만들어 드리고 싶었습니다. 어머니에게 엄마는 혼자가 아니라는 말씀을 전하고 싶었지만 한마디의 말보다 조금 더 좋은 방법이 없을까 생각을 하던 중 아버지가 성악가처럼 노래를 부르시고 흥이 많으셨다는 것이 생각이 났습니다. 그래서 어머니께 아빠의 이야기를 들은 이후에 저는 계속 학교 친구들 중에 노래 잘하는 친구에게 가르쳐 달라고 하며 노래를 잘 부르는 방법을 터득하였습니다. 그래도 친구에게 배우는 것은 한계가 있다고 느꼈고 어머니에게 학원을 다니고 싶다는 말을 하기엔 돈 걱정을 하실까봐 하지 못하였습니다. 그래서 낮에는 공부를 하고 밤에는 알바를 하고 친구들과 놀 시간에 한 푼 더 벌어서 어머니한테 얼른 성악하는 모습을 보여드려서 저의 모습에서 아버지의 모습이 보이길 원했습니다. 그렇게 고등학교 졸업과 동시에 지금까지 모은 돈으로 노래학원을 등록한 지 두 달 정도 되었을 무렵 이제 엄마와 행복한 날들만 있을 줄 알았지만 세상은 저에게 왜 이렇게 가혹한지 아직도 이해가 가지 않습니다. 어느 날 갑자기 어머니가 저에게 너는 나 없이도 잘 살 수 있지? 사실 너한테 너네 아빠 이야기를 해주면서 나도 모르게 너네 아빠가 그리웠던 것 같구나. 엄마 없이도 밥 잘 챙겨 먹어야 돼. 라는 말씀을 하셨고 무슨 멀리 떠나는 사람처럼 저에게 이야기를 하시길래 무슨 마음의 준비라도 하라는 뜻인가 싶었습니다. 여느 때와 다름없이 음악학원에서 노래를 배우던 중 갑자기 모르는 번호로 전화가 걸려왔어요. 여기 삼거리 종합병원 응급실인데요. 어머니가 많이 위중하십니다. 빨리 와주세요. 라는 말을 듣고 빨리 달려갔지만 어머니는 마지막에 제 얼굴을 보지도 못하시고 돌아가셨습니다.
의사 선생님께 말씀을 들어보니 저도 모르는 사이에 어머니께서 폐암으로 병원을 한두 번 방문을 하셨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의사 선생님이 이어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항상 제가 수술을 하고 약 꾸준히 드시면 좋아지실 수 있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지만 그때마다 어머니께서는 아빠도 없이 자란 내 하나뿐인 아들에게 죽으면서까지 짐이 되는 건 더 싫은데 뭐라도 남겨줘야지 제 속이 조금 편할 것 같습니다. 수술 못해요. 우리 아들 장가도 보내야 되고 집도 장만해 주려면 돈 더 모아야지 여기서 더 쓰면 안 됩니다. 안 돼. 라고 하셨습니다. 사실 저희 어머니는 대기업의 백화점 청소 일을 하시며 저를 먹여 살리셨습니다. 화장실 청소는 물론 흡연실 청소 등 락스와 간접 흡연에 많이 노출된 상태로 십 년을 넘게 근무를 하셨습니다. 결국 저는 어머니에게 아무것도 못해드리고 어머니는 제 곁을 떠나고 말았습니다. 어머니가 저를 위해서 모아주신 돈은 고아원에 기부를 했습니다. 저의 아버지처럼 억울한 일을 당하신 분들보다 아예 아빠 엄마가 누군지도 모르는 아이들을 보며 꾸준히 봉사활동을 해야겠다고 결심을 했고 오십 대의 후반에 접어든 저는 지금까지 이 나이 먹도록 봉사활동과 기부를 하면서 다닙니다. 물론 어머니를 위해 유일하게 할 수 있었고 제일 하고 싶어 했던 성악을 고아원 아이들에게 들려주었습니다. 그것보다 뿌듯한 일이 없더군요. 저는 여러분들께 전하고 싶은 말이 있습니다. 하고 싶은 일이 있다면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억울한 일을 당하면 겁내지 않고 무조건 부딪혀 보시고 최대한 견뎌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긴 글을 시간 내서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